이건 어떻게 해석할 수 있어요? 그냥 잘 생각하면 돼. 규- 규칙이 있잖아. 작은 게 나오죠. 작은 게, 작은 게, 작은 게. 그래서 조금 어려운 말로 하면 뭐 미니멈 함수 이렇게 표현해도 좋긴 한데 그냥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작은 게 나온다. 근데 그래프에서 작다는 의미는 아래쪽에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얘네들을 그렸을 때 그냥 아래쪽에 있는 애가 나온다는 얘기야. 그 아래쪽에 있는 게 에이치엑스다. 그러니까 일단 그릴 수 있는 건 좀 그려놓는 게 좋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그러면은 빼기 더하기 삼. 그치? 전개하면 똑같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것도 바꿔놓고 갑시다. 마이너스로 바꿔주면은 이렇게 되고, 어? 요 식을 잘못 적어놨네요. 여기 플러스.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더하기 십일로 바뀐다. 이렇게, 그치? 그러면 결국에 F는 고정되어 있고 요 T가 움직이면서 축이니까 이렇게 G가 옮겨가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개형을 좀 그릴 텐데, 일단 요거는 일 콤마 삼, 이 삼을 요쯤 할까? 음, 아예 요걸 삼으로 합시다. y는 삼이라고 하는. 그래서 일일 때 여기를 지나가고 꼭지점이 여기니까 영 집어넣으면 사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 그려놓읍시다. 이렇게 그려놓고, 자, 같은 방법으로 얘는 t, 십일인데 t하고 관계없이 어쨌거나 십일이라는 애를 계속 지나갈 테니까, 그치? 이제는 t가 이런 자리에 있으면은 이렇게 생기는 거죠. 이렇게, 그치? 요 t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요런 애를 이렇게 내가 좀 끌고 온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언제 h는 이때 어, 뭐가 된다고 그랬어요? 아래쪽에 있는 거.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t가 여기였었다면은 f는 지금 이렇게 생겼고 g는 요 밑으로 깔려 있으니까 항상 요게 h가 되는 거지. 요거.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래프 요거밖에 안 나온다는 뜻이야. 요거. 요거밖에 안 나온다는 얘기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어요, 우리가? 그냥 얘하고 어떤 상수함수는 절대로 교점이 세 개 나올 수 없어. 그치? 그러니까 아, 적어도 이쪽에 있거나 이쪽에 있는 상황은 안 되겠구나. 그렇지? 그래서 조금 더 옮겨 보다 보면 이렇게 접하는 순간이 올 수 있는데 요 t, 그죠? 요 t여서도 결국 아래쪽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양쪽이 접하는 순간이 올 텐데 이거 두 번 다 안 되는 거야. 그죠? 이쪽과 이쪽 다. 왜냐하면 모양이 결국 요 G만 살아남을 테니까. 그래서 우리는 먼저 그죠? 이렇게 접하는 순간에 과연 t는 얼마일까? 이걸 좀 찾아야 돼. 접한다는 얘기니까 결국 얘하고 얘하고 같다고 두고서 접한다? 중근. 우리는 판별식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쟤네들이 이렇게 같다. 여기 여기다 같다. 이렇게. 그래서 넘겨주고 넘겨주고 이것도 넘깁시다. 이렇게 다 넘길 거예요. F 쪽으로 이번에는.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되고 일 플러스 t. 그 다음에 넘겨주면은 t제곱에 마이너스 칠. 음, 요게 중근. 여기 판별식을 써보면 반의 제곱을 합시다. 마이너스 에이씨. 요게 어차피 영 돼야 되는 거지. 그러면은 정리를 좀 해서 일, 이 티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이 티제곱 플러스 십사가 제로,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십오는 제로. 그렇죠? 그래서 삼, 오 이쪽에 붙나요? 그러면 t는 마이너스 삼하고 오일 때, 그러니까 여기 t는 마이너스 삼이고 요때 t는 마이너스 삼이고 요때 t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다. 마이너스가 아니라 그냥 오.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우리는 요 안쪽에 있는 어떤 t에 대해서만 생각해 보면 된다는 얘기야. 요 안쪽에 있는 요 t. 요거보다 안쪽, 요거보다 안쪽. 근데 여기서 이제 어쨌거나 교점이 세 개가 되는 그게 참이 돼야 된다고 계속 얘기를 했던 거니까 문제 자체에서. 그러면 이제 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세 개가 될 수 있는 상황을 일단 그려보면 되는데, 우리가 명제에서 어떤이라는 게 갖는 의미는 있기만 하면 되잖아. 그게 뭐가 됐든 상관은 없죠. 그리고 실제로 이 문제는 K, K를 구하라고 하는 거지, 요거 교점이 존재하도록 하는 이 t를 구하라는 게 아니기 때문에 t에 너무 구애받지 말고 그냥 조금씩 움직여 보면서 생각을 하면 돼요. 근데 일단은 여기를 접하는 거에서 살짝 넘어가는 모양이 있을 수 있단 말이야. 진짜 살짝, 이렇게 살짝, 여기쯤에서 이렇게 살짝 넘어가서 이렇게 생기네. 그렇죠? 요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생겼겠지? 그러니까 작은 쪽이라고 했기 때문에 결국은 요런 t에 대해서 어때? 작은 쪽이니까 작은 쪽, 작은 쪽, 다시 요 작은 쪽, 다시 요 작은 쪽, 이렇게. 그래서 결국 모양은 조금 이상하게 생겼어도 요렇게 요, 요 온전하게 남아있을 때와 같은 상황이죠, 이게. 그러니까 아, 이런 모양은 안 돼. 더 가야 돼. 좀 더 가봅시다.
더 가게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쪽까지 와서 우리가 이렇게 왔다고 생각을 하면 뭐 영이 될 수도 있고 뭐 아무튼 이렇게 왔어. 그럼 요때는 어때요? 작은 거니까 작은 거 이거, 그치? 작다. 음, 겹치면 좀 안 보이니까 그래서 뭘로 그려볼까요? 작다, 작은 거. 그 다음에 여기, 어, 미안해. 여기까지 아니지. 흰색이었지, 우리한테. 이거 작은 거. 그리고 다시 요 작은 거, 그쵸? 이렇게. 이렇게 되면 어때? 이제는 요렇게 지나가야 되면 세 번을 만나니까 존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뭐 요, 여기 세 점짜리 여기 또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지나가는 거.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한테는 아, 이런 형태의 모양만 존재한다면 지금 현재는 이제 삼하고 뭐 위에 사가 될 수도 있고 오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렇죠? 근데 그 정확한 값은 아직 모르겠지만 결국은 요 비대칭 모양, 요 모양이 나와야 된다는 게 핵심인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더 가서 좀 완전히 대칭 될 수 있게끔 하는 여기 여기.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보면은 다시 이걸 그릴게요. 대칭 모양이에요. 이거 떼어서 그릴까 우리가? 여기다 잠깐 다시 그려봅시다. 그러니까 축이 같은 경우, 다시 말해서 t가 일인 경우 하는 거예요. t가 일인 경우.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 f가 이렇게 생겼고 t가 여기 같은 축이니까 이렇게 와서 이렇게 생겼겠지, 그쵸? 음. 그럼 여기에서 아까랑 똑같이 이거 그려봐. 아래쪽만 보는 거라 했으니까 아래, 이거 아래, 그다음에 여기 아래, 여기 아래, 여기까지. 그럼 여기도 지금 요거는 세 개가 존재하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오는 t도 괜찮단 얘기야. k가 삼으로 존재할 테니까. 근데 이제 올라가다 보면은 여기에서는 이제 없으니까, 여기, 그치? 요 값, 요 값 전까지가 되겠죠, 실제로는. 그러니까 우리가 요거를 요렇게 끌고 오다 보면 요 삼은 계속 유지될 거야. 근데 그렇다 보면 여기 이제 옮겨지면은 지금처럼 요만큼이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쪽 값은 조금씩 커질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요 k도 삼보다 위에 몇 개가 더 존재할 수 있는 건데 언제까지? 요거는 안 돼요, 요거는. 음, 딱 요거 전까지만. 요건 안 되고. 그럼 그 다음에 모양은 어떻게 되겠어요? 요거를 딱 대칭한 모양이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에서와 같은 상황이 벌어질 거야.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쪽에서 같은 상황이고 딱 중간인 요거, 여기 전까지의 K 우리가 찾는 거는 그래서 여기 지금 삼이었죠?
여기서 삼, 뭐 가다가 요 값보다 작은 k를 선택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우리는 t가 언제일 때? 영일 때죠. 어, 미안합니다. 일일 때죠. 그치? t가 일일 때 교점의 y좌표를 구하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해봅시다. 이거 계산. 그러면 요거 둘이 요거랑 하고 t가 일일 때 그러면은 t가 이일 때 플러스 십인가요? 이렇게. 음. 이렇게 돼서 같다고 두는 거니까 넘겨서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육은 영. 그러니까 여기서는 x가 마이너스 일이랑 삼이 나오니까 삼을 집어넣읍시다. 삼을. 삼 집어넣으면은 칠. 여기가 칠인 거예요, 자리가. 이거 칠. 요거 안 된다고 그랬죠? 칠 빼고, 그럼 밑에 이제 사, 아이고, 육, 오, 사, 삼. 요게 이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k가 되겠다. 중요한 거는 뭐 적당한 t에 대해서, 그러니까 뭐 그 t가 무슨 값이든 상관이 없어. 그냥, 어, 상수함수를 그었을 때 교점이 세 개가 있기만 하면 돼. 근데 그 있게 만들어주는 k 값을 구하라는 거니까 이렇게, 그쵸? 그래서 답은 이렇게 네 개 더한 거 열여덟이 되겠구나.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문제가 좀 복잡할 수는 있는데 여기 명제가 뜻하는 걸 좀 잘 기억한 상태에서 아, 아래쪽에 있는 함수만 생각하면 되니까 우리가 G, 움직이는 애죠. 이렇게 움직여 보면서 교점이 세 개 될 수 있는 상황이 언제인지 잘 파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교점이 세 개가 되는 지점들이 존재해야 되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시작을 항상 여기였어요. 아까부터 얘기했지만 얘는 그러니까 K는 계속 되는 거야. 언제부터? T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오보다 작은 데에서는 다 돼요. 이거는. 근데 안 되는 경우도 있지. 여기 조금 올라가서 예를 들어서 되게 가까운 요런 십일, 십 같은 거는 아예 애초에 안 된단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K가 있으면 되는 거니까 그것만 좀 생각을 하면서 잘 정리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